한 시간 기도, 성경 열 장 읽기 묵상 꾸준히 합시다. 로마서 십육 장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라. 아담과 하와 때부터 시작된 사탄의 유혹은 지금도 현재 진행형입니다. 사탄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여전히 미혹하여 넘어지게 하려고 하기에 분별력을 가져야 합니다. 어떻게 해야 사탄의 유혹을 극복하고 믿음이 견고하게 설 수 있을까요? 첫째, 사탄의 유혹을 분별해야 합니다. 십칠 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려 분쟁을 일으키거나 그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기나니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아멘. 사탄의 영향을 받은 자들은 말씀을 통해 배운 교훈을 거슬리고 분쟁을 일으키고 그치게 하는 걸림돌을 놓아 넘어지게 하여도 그들 스스로는 깨닫지 못합니다. 사탄의 영향을 받은 자들은 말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섬긴다고 하지만 사실은 자기들의 배만 섬기는 자들이죠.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기에 분별하여야 하고 분열을 일으키며 유혹하는 자들을 떠나야 합니다. 선한 것은 지혜롭게 행해야 하지만 악한 것은 미련하다 할 정도로 반응하지 말아야 합니다. 악한 것을 분별하여 그들을 떠나면 하나님께서 사탄을 발 아래에 상하게 하실 것입니다. 악한 것을 분별하지 못하고 교활한 말과 아첨한 말에 현혹되어 함께 어울리면 믿음에 큰 타격을 받기에 잘 살피고 분별하고 지혜롭게 행해야 하지요. 둘째, 적극적으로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이십오 절이죠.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추었다가 이제는 나타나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입니다. 복음이 전파될 때 모든 민족이 믿음으로 의롭게 되고 구원을 받을 것이 이미 선지자의 계시를 통해 예언되었지요. 복음이 전파되면 하나님께서 복음을 통하여 견고하게 하시기에 사도 바울과 같은 복음의 일꾼들은 열심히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한 것입니다. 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야 순진한 자들을 말로 유혹하는 사탄의 유혹이 드러나 분별될 수 있습니다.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해야 됩니다. 사탄의 영향을 받은 자들을 분별하여 그들에게서 떠남이 지혜입니다. 또한 미련하게 보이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모든 사람에게 전함이 지혜지요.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함을 훈련해야 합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가 분별할 수 있는 눈이 있기를 원합니다. 선한 것은 적극적으로 행하고 악한 것은 미련하게 보여도 떠나기를 원합니다. 저희를 통하여 하나님의 일이 많이 일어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주여 분별의 눈을 열어주소서. 둘째 주여 전도의 문이 열리게 하소서. 찬송 오백십 장 하나님의 진리 등대. 하나님 신뢰합시다. 은혜 됩니다. 아멘.